배다 그러면 여기서 흰자를 조금 더 넣으면 돼요. 이렇게 흰자를 좀 더, 이게 거의 한 10알 정도의 분량이에요. 이거 보통 이제 수저로 하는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완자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가는
보통 수저로 하신다고요?
이제 못하는 사람들은 수저로 이렇게 떠서 하면 돼요.
아, 네.
좀 동그랗게 모양이 나오죠.
오, 맛있을 것 같아요.
이제 우리는 이제 이걸 대량으로 하니까 빨리 해야 되니까 거의 이렇게 그 외에 진진의 멘보샤 만들 때도 이렇게 해서 식빵에다 꾹 눌러.
네.
아, 멘보샤, 예, 식빵에 그거 튀기는 거, 너무 맛있지.
네. 그것도 뭐 여기서 물이 막 나와. 이렇게 10알.
아, 전분을 넣어서.
이렇게 해서 이제 야채하고
아.
이렇게 옷이 이제 소스가 야채에 딱 배서.
네.